안녕하세요. 술과 버추얼을 좋아하는 한 명의 리스너, 알중리스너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치지직에서 오랜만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제가 이 기능들을 시험해보고 분석도 좀 하고 어떻게 시스템이 굴러가는지를 좀 파악한다고 시간이 며칠 걸렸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업데이트 먼저 빠르게 소개하고 짧게 평가를 할 거고 할 말이 많은 건 조금 뒤로 미루겠습니다. 그럼 먼저 치지직의 주제별로 컨텐츠를 나눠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임, 스포츠, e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분류를 해서 편의성을 일부 가져왔다. 특히 엔터에서는 예능이나 드라마를 찾아볼 수가 있고 나머지는 수요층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이것들을 모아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바일 유아이를 리뉴얼했고 추천 클립이나 인기 클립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치트키 전용 배지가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추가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생각보다는 일찍 나왔네요. 그리고 채팅 입력 단축키인 J키를 누르면 채팅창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이거 진짜 편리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듀얼 모니터로 메인에는 게임을 켜놓고 서브로는 방송을 보는데 Alt Tab하고 J를 누르면 바로 채팅이 쳐지는 거 익숙해지면 조금 더 편해질 것 같아요. 이게 채팅이란 것도 타이밍이 있어서 못 참는 때가 있거든요. 딸깍으로 조금 편해졌다 정도? 소소하게 편의성이 늘어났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기 업로드 속도는 연말까지 업데이트 한다니까 그때 가서 본다 치고 티비 앱도 이거 생각보다 기다리는 사람 많더라고요. 이것도 준비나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기능에 대해서는 언제까지 하겠다 약속을 했고 심지어는 더위 먹지 말라고 조심도 하래. 이게 얼마나 대단한 플랫폼입니까? 시청자들 건강까지 챙겨주고 이건 박수 짝짝. 그럼 이제 빨아줄 거 다 빨아줬죠. 이제부터는 비난양파 모드 들어갈게요. 자, 일단 후원 금액별 배지, 흔히들 말하는 노치, 핑치 이런 거 말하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한 방송에서 십만 치즈부터 영 하나씩 붙는 돈을 후원을 할 때마다 배지가 하나씩 생기거든요. 이것까지는 그렇다 쳐요. 뭐 아프리카 시절에 건빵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납득이 안 가지도 않고요. 사실 트위치 시절에도 우리가 트윕이나 투네이션 같이 서드 파티에 익숙해져서 그렇지 얘네도 비트 쏘면 배지 주고 그랬어요. 근데 적어도 내가 오늘 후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려주지 않고 며칠 연속으로 후원했는지 이런 거 고로시는 안 박았단 말이죠. 근데 이거 진짜 뭐 하자는 겁니까? 후원 배지는 이전처럼 기본 디자인 그대로 유지됐는데 내가 여기서 오늘 후원을 했다? 그러면 이 배지가 이십사 시간 동안은 불꽃이 추가되고 이미지도 살짝 빨개져요. 이것뿐이냐? 연속 후원 기능, 여기를 보시면 연속 후원 중인 상태로 후원을 하면 장식 추가에 연속 후원 기간이 표시가 된다고요? 이걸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고 익명으로는 표시가 안 된다라고는 하지만 스트리머한테는 얘가 나한테 매일매일 돈을 쓰는지 안 쓰는지 알 수 있다고요? 진짜 미치셨나요? 이거 다음에 말할 업데이트 내용 때문에 이게 묻혀서 그렇지 이거 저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시청자 입장에서 보면 플랫폼 차원에서 매일 돈 쓰라고 압박을 받는 거고 스트리머 입장에선 얘가 오늘은 맨날 후원을 해주다가 오늘은 안 했네 이런 생각을 하라고 심도라도 박으라는 소리예요. 이 기능 스트리머가 끌 수라도 있게 만들면 내가 말도 안 할 텐데 근데 그런 것도 없잖아요. 진심인가요, 치지직? 그래요. 좀 진정하겠습니다. 아직 다음 내용 남았으니까요. 사실 이게 더 화나거든요. 마지막으로 통나무 파워. 이게 뭐냐고요? 채널 포인트요. 채널 포인트 기능 자체는 많은 분들이 원했던 기능이라 오케이. 근데 근데 네이밍이 통나무? 치지직은 도대체 통나무라는 말의 뜻을 제대로 알고 쓰시는 건가요? 이게 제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그렇게 긍정적인 뜻으로 쓰이는 단어는 아니라고 했거든요. 근데 자기네들 딴에는 뭔가 엠지해 보이고 밈으로 자주 쓰이니까 공식에서도 써도 되겠지 하면서 쓴 것 같고, 작년 통나무콘도 그렇게 추가가 되었죠. 자, 치지직님 다시 설명드리자면 통나무라는 건 방송을 의무감에 시청하는 시청자들을 비꼬고 방송 재미없다거나 방송 보기 싫다고 스트리머를 비꼬는 의미를 내포한 단어라는 겁니다. 근데 통나무 파워요? 이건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고 시청을 하는 우리를 비꼰 거라니까? 의도는 알 것 같아. 뭔가 젊어 보이고 트렌디해 보이고 싶다고 생각해서 이런 네이밍 지은 거죠. 근데 이거 추가되고 트위터 한번 둘러보셨을라나? 온갖 방송인들이 미쳤다고 욕을 하고 시청자들은 감 다 뒤졌다고 반응을 하는데 모를 리는 없다고 생각 안 해요. 통나무 파워 이거 추가되고 방송인들 방송 켜자마자 시작하는 떡밥이 죄다 이거 조리돌림 하는 거였는데 몰랐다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이라도 이름 바꾸시고 스트리머도 이름 바꿀 수 있게 업데이트 해주십시오. 욕은 여기까지만 하고 통나무 파워 이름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하니까 치지직이 이름 바꿔주길 간절히 바래야죠. 어쩔 수 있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버추얼 생활에 도움될 그런 영상들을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